전유진, 바람에 숨겨진 소리 기적적인 여정. 9개월 만에 1,000만 뷰 돌파. 전유진 가수의 여정은 단순히 한 사람의 음악적 성공을 넘어서 팬들과 대중들이 함께 만들어간 감동의 역사를 담고 있습니다. 2024년 2월 7일 전유진이 유튜브에 처음 공개한 곡인 바람의 숨겨진 소리는 단순한 발라드가 아니었습니다. 이 곡은 전유진이 그동안 쌓아온 음악적 경험과 감성을 모두 담아낸 작품으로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울림은 이제는 9개월 만에 1,000만 조회수를 돌파하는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1,000만 조회수를 넘어서 바람에 숨겨진 소리가 공개된 지 불과 9개월도 되지 않은 지금 유튜브 조회수는 1,000만을 넘었습니다. 이 기록은 그 자체로 기적과도 같습니다. 그러나 이를 단순히 숫자만으로 평가하기엔 그 의미가 너무나도 깊습니다. 이 숫자는 전유진이 대중과 얼마나 강력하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이자 그녀의 음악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는지를 잘 나타냅니다. 첫 번째 100만 조회수 달성도 감동적이었지만 1000만 조회수를 기록한 순간은 그 이상이었습니다. 이 성과는 전유진이라는 아티스트의 성장과 음악적 여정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팬들은 이 숫자가 단순한 통계적인 기록이 아닌 그녀가 남긴 감동적인 흔적임을 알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음악, 팬들과의 감동적인 연결. 전유진의 음악은 단지 멜로디와 가사만을 넘어 그녀의 감정과 이야기가 담긴 진정성 있는 표현입니다. 그녀가 부르는 노래는 단순히 노래를 넘어 그 자체로 팬들에게 깊은 위로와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팬들은 그녀의 노래를 통해 자신만의 이야기를 찾아내고 그녀의 목소리 속에서 자신이 겪고 있는 감정을 공감하고 치유받고 있습니다. 바람에 숨겨진 소리는 특히 그 감정이 극대화된 곡입니다. 이 곡을 처음 접한 팬들은 노래를 듣고 마치 그 노래가 전유진의 깊은 감정을 온전히 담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청중의 마음을 흔들었고 결과적으로 이 곡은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역사는 팬들과의 감동적인 교감을 통해 점점 더 성장해 나갔습니다. 팬들은 그저 전유진을 음악적 재능이 뛰어난 아티스트로 인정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녀의 진심 어린 모습과 음악을 통해 위로받고 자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팬들의 사랑과 지지, 국제적인 반응. 전유진의 음악이 세계 곳곳에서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은 이제 더 이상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그녀는 한국을 넘어 해외 팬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그들의 뜨거운 응원은 그녀의 음악적 여정을 더욱 빛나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 태국, 베트남 등 아시아권은 물론 미국과 캐나다, 유럽 등 다양한 국가에서도 전유진의 팬들이 활발하게 그녀의 음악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국제적인 반응은 전유진이 단순한 한국의 아티스트에 그치지 않고 글로벌 아티스트로서 성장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녀의 음악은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어서 전 세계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음악을 통해 문화적 차이를 넘어 공감과 위로를 느끼고 있으며 이는 전유진의 음악이 가진 보편적인 힘을 잘 보여줍니다. 특히 바람의 숨겨진 소리와 같은 곡은 사랑, 이별, 그리움 같은 보편적인 감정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그 노래에 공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전유진은 단순히 음악을 듣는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들의 마음속에 깊이 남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전유진의 진심 어린 무대와 겸손한 태도. 전유진은 무대에서 보여주는 진심 어린 태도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그저 노래를 부르는 시간이 아니라 자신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담아내는 특별한 순간입니다. 팬들은 전유진의 노래를 들으며 그녀의 감정과 진심이 고스란히 전해진다고 느끼며 그 순간을 잊을 수 없는 경험으로 기억합니다. 또한 전유진은 무대 위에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감정을 고스란히 표현하며 그 노래가 그녀의 감정의 일부분처럼 느껴지게 만듭니다. 그녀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집중력과 열정은 단순히 가창력이 뛰어난 가수로서의 면모를 넘어서 아티스트로서의 깊이를 보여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녀의 팬들은 전유진이 무대에서 보여주는 겸손한 태도와 성실함을 큰 찬사로 보내고 있습니다. 무대에서 전유진은 결코 자신을 내세우지 않으며 오로지 관객들과의 소통과 감동적인 전달에 집중합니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아티스트가 아니라 진정성 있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예술가임을 잘 보여줍니다. 전유진의 글로벌 성장은 이제 시작. 전유진은 이미 한국을 넘어 세계 무대에서 주목받고 있으며 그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그녀의 음악은 점점 더 많은 나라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고 그녀가 전하는 메시지와 감성은 전 세계 팬들에게 큰 위로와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동남아시아와 북미 지역에서의 관심이 뜨겁고 팬들은 그녀의 음악이 더 많은 글로벌 플랫폼에 소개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무대가 세계 곳곳에서 열리고 그녀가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은 이제는 그녀의 팬들만의 바람이 아닌 전 세계 사람들이 공감하는 소망입니다. 전유진의 앞으로의 여정. 전유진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그녀의 삶과 감정이 담긴 이야기입니다. 그녀의 음악은 언제나 진심을 담아내고 그 진심이 관객들에게 전해지며 강력한 감동을 불러일으킵니다. 전유진의 앞으로의 여정은 그 자체로 또 다른 전설이 될 것이며 그녀의 음악은 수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 그녀가 이루어낸 성공은 단순한 시작일 뿐입니다. 전유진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확립하고 그 여정을 전 세계 팬들과 함께 나눠갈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전유진이 만들어갈 또 다른 전설을 우리는 계속해서 지켜볼 것입니다. 팬들은 전유진의 음악을 통해 힘을 얻고 감동을 받으며 그녀의 목소리와 음악을 통해 치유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전 세계를 울리고 있으며 그 울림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9개월 만에 1,000만 조회수를 넘긴 바람의 숨겨진 소리는 전유진의 음악이 남긴 첫 번째 역사적인 이정표일 뿐입니다. 그녀의 여정은 이제 시작되었으며 앞으로도 더 많은 기적이 그녀의 음악과 함께 펼쳐질 것입니다. 전유진의 음악이 전 세계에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기를, 그리고 그녀가 세계 음악계에서 중요한 아티스트로 성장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기대해봅니다.